유럽 최고 영양학 권위자가 한국 학교 급식 현장을 목격하고 충격에 빠졌습니다. 이것이 정말 학교 급식이란 말인가? 이탈리아 로베르토 안젤로니 교수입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사연이 계속됩니다. 한국 고등학교 급식실에서 제가 본 것은 따뜻한 밥, 구수한 된장국, 신선한 김치, 잘 양념된 불고기, 시금치 나물, 과일 샐러드까지 완벽한 한 끼 식사였습니다. 유럽, 미국 학교는 냉동 피자, 감자튀김, 정크푸드가 전부인데 한국은 매일 700만 명 학생들이 이런 5성급 호텔 수준 식사를 무료로 먹고 있었습니다. 제 SNS에 올리자 하룻밤 사이 조회수 500만, 전 세계가 경악했습니다. 미국 네티즌들은 우리 애들은 개 사료만도 못한 걸 먹는데 한국은 정말 아이들을 사랑하는 나라구나라며 충격을 받았습니다.